어, 나 진짜 어렸을 때 이거 있지. 닭살도다. 지금도 닭살도.
아, 크게요.
네, 아, 아 해주시고요.
아이씨.
<laughs> 왜 욕을 해? <laughs> 욕을, 욕, 왜 욕.
진짜. 아니, 벌리고 있는데 이렇게 쑥 들어오면 안 되지.
아.
어, 이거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어, 이게 너무 부끄러운데?
아, 조금만 크게 들어주세요.
아.
음, 이게 진짜 제일 작으신 것 같아요.
에? 아, 이거 새로 크게 한 거예요.
네.
와, 저거 순금이야? 우와.
아니, 너무 검사하는데 웃기면 안 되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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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술이죠. 원래 그냥 시, 겉, 겉만 씌운 게 아니고 저거는 우와, 이거 팔면 우와. 아, 이 형 잘 때 이거 이빨 뽑아야겠다.
어, 나 어떻게 해. 스케일링 안 해서.
와.
아, 스케일링 하고 올 걸. 나 창피해, 지금.
그 아버 아버지 유산이지.
아니, 지금.
와, 그거는
너 해봐.
아, 크게 들어주시고요. 네.
어, 진우는 그래도 이건 썩은 거다. 그지?
음, 충치.
어.
해야겠다.
안녕하세요, 박충치 씨. 나는 민우, 민우 형 뇌를 한번 찍어보고 싶어.
어, 괜찮은데?
음.
제일 깨끗하신 것 같아요.
제일, 제일 나은 것 같은데, 뭐.
어, 제일 깨끗한 것 같은데?
<laughs>
그래? 어, 우리 중에 제일 깨끗한 것 같은데?
아.
치과를 또 자주 간대잖아.
그러니까.
저희 죄송한데 콧구멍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서비스로 콧구멍.
네.
마지막에 마지막에 났어.
저희가 나중에 기념으로, 기념으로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어, 깨끗해.
어, 민우 깨끗하다.
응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딱.